체중 좀 줄이려고 했는데 오늘 완전히 치팅데이네요.
엄마 힘내요. 다음부터는 짜장면 안 먹으면 되잖아요.
알았죠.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를 잘해. 반가워요.
아, 맛있겠네요. 맛있겠네. 어서 먹어보자. 준비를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잠생이부인이에요.
안녕하세요. 전 유나진이에요.
<laughs> 우리 하진이가 오늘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대요. 근데 제가 유혹받아서 저도 같이 시켰어요, 오늘. 오늘 같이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그래. 엄마 치워줄게. 잠깐만.
숟가락, 젓가락로 뭐 준비. 아이야.
장비를 준비 완료했어요?
네.
또 먹어. 와, 여러분 보세요.
이제 시작이다.
식사들 하셨나요? 여러분, 오늘 짜장면 어떠세요? 끝내주죠? 와, 그치, 이거야.
여러분들 너무 맛있어요.
그러세요? 저도 너무 맛있네요. 와, 이거는 돌려서 한번.
강력한 구배오리.
천천히 먹어.
체중 좀 줄이려고 했는데 오늘 완전히 치팅데이네요.
엄마 힘내요. 다음부터는 짜장면 안 먹으면 되잖아요.
알았죠.
이제부터 마라탕, 순한면, 짜장면, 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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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체중 관리할 때까지.
알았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먹고.
알았어요. 진짜 잘 먹네요. 아우, 최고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짜장면 한번 먹어봤어요. 아, 여러분들도 오늘 짜장면 어떠세요? 점심에? 자, 하진이도 맛있었지?
네.
지금 너무 배가 불러서 넋이 나가 있네요. 자, 저도 너무 배부르고요. 자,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하세요.
저도 맛있는 식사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시청자 여러분들.
네, 안녕. 잠생이 부인이었어요. 누구였어요?
누나진.
윤하진. 다음에 또 만나요.
누나진도 바이바이.
잠생이 부인도 빠이빠이.